영화 완벽한.
시간아 멈춰라 코너.
아, 좋습니다. 저한테 입덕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잘생겨서요.
24시간을 구속해줘. 감사드리고 어땠어요, 근데? 박자가 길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공연 10분 전에도 이렇게 끝없이 알려주는 한성천 감독님과 끝없이 배우는 우리 강승식이 있습니다. 승식 씨, 우리 한번 인사 나눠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에런 강에런입니다.
네, 아, 승식 씨 오늘 우리 패션 컨셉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오늘이요?
예, 예.
오늘 패션 컨셉은 1화의 연장선이죠.
네. 아, 1화 때 입었던 거구나.
아, 연결입니다.
아, 근데 저는 또 1화 끝나고 승식 씨가 그렇게 모니터를 많이 했는데 너무 어디 가세요? <laughs> 너무 행복해.
어디 가세요?
네, 너무 행복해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댓글들 보면서 어땠어요?
아, 다들 너무 잘했다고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승식 씨는 어떨 때 1화 할 때 어떨 때 약간 가장 희열을 느꼈나요?
저요? 그 가발 쓰고 나왔을 때.
아,
돈 뺏길 때, 돈 뺏길 때.
돈 뺏길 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돈 뺏기다 저기.
여기 있잖아요.
아, 저는 이제 예전에는 과거에 돈을 뺏고 살았지만 이번에는 개가천선에서 변호사로 서울법대와 하버드 로스쿨을 수석 졸업한 이번에서 네, 공연에서 확인하기.
변호사로. <laughs> 와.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오케이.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연기를 해. <laughs> 이거 하라고, 이거 하라고 하면 이제 승식이가 뭐 하죠 거기서 이제? 아, 그치, 그치. 저 이 케미가 너무 좋아서 이 두 분이 마지막 화이팅 하면서 이 아름다운 그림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온에어 비밀 계약.
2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잠깐만, 이렇게 호흡 안 맞으면 우리 다시 한번 해야 돼.
온에어 비밀 계약.
2-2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 저희 유재필의 공연 10분 전이라고 제 코너가 있어서 네, 살짝 오늘 인사 먼저 살짝 부탁드려요.
진짜요? 아, 네, 인사하세요.
네, 뉴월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
네.
제가 오늘 특별 출연하게 됐는데 또 굉장히 기대 많이 되고 또
네.
네.
관객들과 호흡하는 시간 얼른 갖고 싶습니다.
네. 아, 되게 방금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빅톤입니다라고 했어요.
아,
에런 씨, 오케이.
요즘 맨날 퍼펙트라고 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아, 예, 강혜런 씨.
예, 아.
아, 예.
예.
오늘 잘 보고 있었어요?
네, 오늘 함께 무대를 재밌게 꾸며보도록 합시다.
멋있어요?
아니 근데 사실 앨리스 앞에서 이렇게 실제로 공연한 게 정말 오랜만이잖아요.
그쵸.
기분이 어떠신지.
아니, 사실 지금 이게 공연 전이라서 약간 좀 잘 모르겠는데 사실 긴장이 좀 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평소에 공연 서는 게 좀 떨리지 않는 편인데 너무 오랜만에 또 앞에 서는 생각을 가지니까
그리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보여드리니까
근데 찬희 씨 애드립을 굉장히 많이 하시던데.
아, 제가 그래서
장난 아니에요.
네.
좀 줄여야 된다고.
아니요, 너무 좋았었어요.
낄 곳이 없대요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laughs>
세준이가.
낄 곳이 없어요.
세준이 태준 씨는 또 영화로 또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이야.
이렇게 또 뮤지컬까지 점령하시고.
아닙니다. 오늘은 게스트고요.
네.
그래서 오늘 한번 연극 한번 뮤지컬로 한번 준비 열심히 한번 배우다 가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오케이.
감사합니다.
처음이어가지고 뮤지컬 연극 같은 것들이 잘하실 것 같아요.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에런은 거만한 성격인 거죠?
좀 거만했는데
오늘 새로 오신 신 작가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대본이에요.
아, 네.
작가랑 이제 만나서 길들여지긴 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는 탑스타라서 약간 좀 그런 건 있지.
만나면서 나를 찾아줘 이 코너는 뭐예요?
이거 되게 신선해.
지루할 것 같은데요. 뺄게요.
네, 화이팅.
네.
한번 부탁드릴게요, 인사.
뭐 지금 마지막 인사를
아니, 5화예요, 누나 5화.
5화. 근데 5화가 재밌다는 반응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더 했으면 하는데 아쉽네요. 오늘 마지막 5화 보시는 분들 뭐지?
네.
럭키이십니다. 네.
<laughs> 럭키.
럭키.
아, 두 분 어디 이게 우리 그림으로 마지막 장면 살짝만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끝낼 수 있을까요?
마지막 장면이 뭐죠?
네, 5화의 마지막 이 라라.
아, 5화 마지막 장면은 이러고 있었는데.
그렇게 마무리.
이렇게 있습니다. 예.
네. 승식군도 한마디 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오네요 5화가 끝이 나지만 아직 6, 7화 두 편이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두 분의 호흡 점수 하나, 둘, 셋.
100점.
100점.
누나 좀 보셨네요?
자,
누나 좀 보셨네요?
아, 여우경이랑 했을 때 빨리 나온 것 같아요.
아, 누나.
아니, 려욱이
누나 얼굴 빨개지셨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시계런입니다. 네, 오늘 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하지만 최선을 다해 감정을 쏟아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소감을 얘기하는 건가요? 네. 아, 네, 진짜. 여기에서 연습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네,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진짜 다들 저의 첫 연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오늘뿐만 아니라 오늘 생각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 더 연장.
오늘 마지막 손님이세요.
시원섭섭하네요. 네, 너무 아쉽고 아직 뭔가 마지막이라는 걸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몸이. 네, 뭔가 당장이라도 4일 뒤에 할 것만 같고. 네,
아니, 4일 뒤에 하긴 하잖아요.
아니, 근데 이제 토크 콘서트는 좀 번외니까.
우리 함께한 7회 동안 함께한 앨리스 분들에게도 한마디.
아, 네, 우리 앨리스 정말 덕분에 주눅들지 않고 정말 잘할 수 있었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또 좋은 기회가 있어서 더 이제 연기도 많이 보여드리고 저의 새로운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승식이도 기대해 주시고 우리 재필이 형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승식 씨가 이제 우리 또 오늘 곡을 하나 하잖아요.
네. 네.
네, 한 소절 목풀기로 한 소절 하면서 한번 마무리 해볼까요?
목풀기로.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후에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화이팅! 화이팅! 강승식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고생했다!